안녕하세요. 유리창 청소 전문업체 닥터윈도우입니다. 아파트 유리창 청소 진행 과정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오늘 영상을 통해 닥터윈도우 아파트 유리창 청소 과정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고객님 댁에 도착하면 먼저 유리창 상태를 꼼꼼히 체크하여 유리창 청소 진행 과정을 설명해드립니다. 오랜 기간 유리 표면에 흡착된 오염물들, 페인트, 공사 분진들도 유리창 전용 도구와 약품으로 깨끗하게 제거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아파트 창호에 따라 다양한 청소 도구를 이용하여 청소가 진행됩니다. 청소가 진행되는 동안에도 깔끔하고 정돈된 모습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안전장치를 활용하여 실내에서 안전하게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유리창에 더해서 방충망, 창틀, 프레임까지 구석구석 깨끗하게 청소해드립니다. 청소 중에 아랫집에 피해가 가지 않을까 걱정하신 분들이 계신데요. 유리창 청소는 실내에서 소량의 물과 세제를 사용하여 청소를 하기 때문에 아랫집에 피해를 주지 않습니다. 유리창 청소의 전후를 한번 살펴보실까요? 와, 유리창 청소 한 번으로 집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는 게 눈으로 선명하게 보입니다. 맑고 투명한 유리창은 우리 집을 깨끗한 환경으로 바꿔줍니다. 거실 창만 청소도 가능하시고 원하시는 창만 골라서 부분적으로도 청소가 가능합니다. 저희 닥터윈도우는 방충망 교체 서비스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유리창 청소를 이용해주신 고객님들에게는 할인된 가격으로 교체하실 수 있으니 함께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